예, 오늘 시월 첫날 새벽에 주-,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오십이 편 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아멘. 네, 우리가, 어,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세상에 살면서 어떤 일을 당하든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또 회복하실 것을 우리가 믿, 믿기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오십이 편은 다윗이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 왕에게 다윗의 위치를 밀고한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이 놉이라고 하는 지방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떡과 골리앗의 칼을 달라고 요청해서 그것을 가지고 블레셋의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을 갑니다. 이때 에돔 사람 도엑이 이 사실을 사울에게 밀고를 합니다. 이 에돔 사람은 누구냐면은 에서의 후손이죠. 야곱의 두 아들, 어, 에서의, 어, 후손입니다. 그래서 이 에돔의 자손 중에 누가 있냐면 아말렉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아말렉과 싸우리라, 싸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얘기는 이 아말렉과 같은 존재가 누구냐? 사단의 권세입니다. 사단의 세력, 흑암의 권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흑암의 권세와 대대로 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에, 이 에돔 사람, 이 아말렉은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어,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위험, 위협하고 공격했던 그런 족속입니다. 그러한, 어, 에돔 사람 도엑이 역시, 어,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뜻을 따라서 이 다윗이, 어, 여기에 다녀갔다는 사실, 그 위치를, 어, 폭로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 악한 자들은, 강폭한 사람들은 자기가 다른 사람들을 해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악한 의도를 갖고 있는 것들을 자랑을 합니다. 항상 악한 자들은 자기의 그 힘과 그것을 모든 것을 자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한 포악한 자의 그러한 계획, 선한 사람들을 어, 이렇게 해하려고 하는 모든 계획 앞에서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과 그 인자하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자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주권은 대항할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무너뜨릴 자가 없습니다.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에게 언약적인 사랑을 말씀하셨습니다. 헤세드죠. 그러니까는 영원토록 사랑하시겠다고 하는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어, 자기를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에게 말씀하고 약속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시간과 상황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은 변치를 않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해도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 믿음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월 한 달을 지낼 때에도 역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육신을 갖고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을 못 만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이 언약적 사랑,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돌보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해도 그 사랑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악인이 자신의 악행을 자랑하고 힘이나 재물을 의지하는 것은 결국 헛된 일임을 어, 경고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어, 지금 사울이 됐던 도엑이 됐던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택한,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다윗을 죽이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죠? 다윗은 아무것도 없는 홀몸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울에게는 수많은 군사가 있었고 무기가 있었고 모든 나라가 다 사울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느냐? 이 사울이 그 많은 세상의 힘과 권력과 모든 물질을 가지고도 다윗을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거꾸로 그러한 사울에게 거꾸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결국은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이 전장에서 죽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버리셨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최후의 심판으로 전쟁에서 죽고 그 가문은 그렇게 끝나고 맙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사람 다윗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왕위로 올리시고 그 왕위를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
성도들에게 악인의 번영에 불안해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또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사고와 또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자와 약속을 신뢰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돌아보실 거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시월의 한 달을 우리가 지낼 때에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리고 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은 영원히 지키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요. 그러하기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인자로 영원히 우리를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악한 자의 손에서 늘 우리를 그 인자하심으로 건지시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 선한 목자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저희들의 모든 삶을 맡깁니다. 의탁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과 생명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